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47절. 주님만이 바라본 사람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21절에서 41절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셨습니다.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의 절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절규 속에 우리의 죄가 대신 사해지고 하나님의 진노가 주님께 쏟아짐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생명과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9시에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셨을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았던 죄의 장벽이 무너졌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구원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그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예수님의 절규와 죽으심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가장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42절에서 47절 요셉이 예수의 시체를 무덤에 넣어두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그는 당시 권세자들 앞에서 드러내놓고 예수님을 따르기 어려운 위치에 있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담대하게 빌라도에게 나아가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요셉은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큰 용기를 내었습니다. 그는 끝까지 주님 곁을 지키며 고난 중에서도 신실하게 주의 곁에 머무는 참된 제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겉으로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절망의 자리에서는 부활의 새 생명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무덤과 같은 순간, 절망의 끝에 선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새로운 소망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와 무덤을 지나 부활의 영광을 경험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주의 영광을 체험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고통과 절망 중에서도 십자가에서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